안녕하세요. 스코스코 민스코입니다. Get Ready With Me는 뭔가 오랜만인 기분. 지금 출근해서 좀 정리 좀 하고 오랜만에 Get Ready With Me 편하게 찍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발라주고 요즘에는 거의 이것만 써보고 있습니다. 진짜 광채랑 모공을 싹 잡아줘요. 힌스 팔레트를 써보도록 할게요. 짜란! 요 힌스 팔레트는 사실 되게 daily한 컬러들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여기 있는 청록색 하나가 엄청 unique하게 만들어줘요. 이 청록색 하나 빼면은 daily한 좀 warm한 브라운 팔레트 느낌이잖아요. 얘가 하나 쏙 들어가면은 되게 unique하죠. 첫 번째로 여기 있는 베이지 컬러로 눈두덩이 정리해볼게요. 이렇게 정리를 해주고 under도 한번 싹 살짝 노란빛이 싹 나를 감쌀 수 있도록 이렇게 발라줍니다. 그리고 여기 요 컬러, 요 살짝 주황빛이 감도는 매트 브라운 컬러 중간까지만 음영을 퍼뜨려주세요. 컬러 자체는 너무 daily해요. 힌스 제가 예전에 섀도우 리뷰했었잖아요. 힌스 섀도우들 질감이 또 되게 괜찮거든요. 그래서 질감도 괜찮고 컬러들도 괜찮아요. daily한데 뭔가 가끔 좀 멋을 부리고 싶다, 포인트를 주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팔레트 쓰면은 그 청록색이 가끔 기분 전환이 될 수 있거든요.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근데 조금 컬러감이 여름에는 더워 보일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저는 여기 있는 shimmer한 컬러를 눈두덩이에 얹어줄 거예요. 요런 구릿빛 브라운 컬러 되게 좋아하거든요. 가을에는 거의 매일 바르는 컬러. 요거를 이렇게 음영준 경계에 넓게 펴발라서 경계도 좀 풀어주고 은은한 shimmer한 느낌도 살려줄게요. 그리고 여기 있는 shimmer shimmer한 하이라이터 컬러를 또 애교살에 안 발라주면 아쉽겠죠? 애교살에는 눈 앞머리에만 이 밝은 걸 바르고 어 그때 메이크업 할 때 요 shimmer한 컬러로 하이라이터까지 다 했던 것 같아요. 제가 팔레트에 이런 shimmer한 하이라이터 컬러 입자가 너무 굵지 않으면은 하이라이터로도 좀 활용을 많이 하는 편이거든요. 그래서 팔레트에 이런 질감, 이런 색감 들어가 있으면 되게 좋아해요. 그리고 방금 발랐던 요 그릿빛 shimmer 컬러를 under 중간부터 뒤쪽까지만 이렇게 좀 발라서 너무 애교살이 뿜뿜해 보이진 않도록 살짝 눌러줄게요. 그리고 요 고동색 컬러 묻혀가지고 음영을 줄 거예요. 톡톡톡 눌러가지고 나는 요 정도 바를 거다 얹어주세요. 그리고 총알 브러쉬로 블렌딩을 해주시면 가루 날림 없이 예쁘게 블렌딩 하실 수 있어요. 헉, 그라데이션 너무 잘 됐어. 이렇게 톡톡톡 해주시고 블렌딩. 그리고 같은 컬러 언더 삼각존 속눈썹 부분에도 살짝 이렇게 발라가지고 눈을 아래로 트여주고요. 그리고 이것도 자연스럽게 블렌딩 해줍니다. 아이라이너는 요즘 또 요거에 빠졌어요. 에스쁘아. 제가 은근 에스쁘아를 참 많이 쓰죠? 에스쁘아 브론즈 페인팅 waterproof eye pencil 새로 리뉴얼 됐는데 요 뒤에 이렇게 깎는 게 달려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깎아 쓰는 펜슬 타입이지만 아예 펜슬 깎기가 있어서 편하더라고요. 아직 요거는 한 번도 안 깎았지만. <laughs> 요게 블렌딩이 되게 잘 돼요. 굳이 섀도우로 블렌딩 안 해도 이렇게 바르고 나서 면봉이나 좀 섬세한 아이라이너로 펴발라주면은 블렌딩이 되게 예쁘게 돼서 잘 쓰고 있습니다. 지속력도 괜찮아요. 이 아이라이너 쓰고 되게 여러 번 춤을 춰봤는데 번지지 않았습니다. 이렇게 아이라이너 발라주고 얇은 브러쉬로 블렌딩 살짝 퍼뜨려줄게요. 자, 이제 청록색을 발라줄 타임이에요. 이 청록색은 생각보다 그렇게 진한 청록은 아니에요. 되게 예쁜 컬러거든요. 요거를 저는 눈 앞머리에 포인트로 발라줬어요. 눈 앞에 이게 또 발색이 되게 잘 돼요. 살짝 눈을 떴을 때 진짜 살짝만 보이게 바른 듯 안 바른 듯 발라주셔야 예뻐요. 이게 눈을 깜빡깜빡일 때 내가 되게 오묘한 무언가를 여기 발랐다. 그 정도로 보이도록 블렌딩해서 중앙 부분은 많이 침범하지 않을게요. 그러면 진짜 오묘해요. 눈 깜빡일 때마다 요 푸른 느낌 보이시죠? 요거를 언더에 포인트로 넣으셔도 돼요. 약간 이렇게 대칭이 되게 넣으셔도 되는데 저는 그 포인트를 많이 하진 않긴 했는데 여기다가도 그냥 기분상 살짝만 이렇게 끝쪽에 발라줄게요. 그러면 청록색을 똑똑하게 쓰실 수 있습니다. 나는 이렇게 누르는 거 무서운데 생각해보니까 이걸로 샀네? 이걸로 조정하는 건가? 오! 요즘 습기도 있고 해가지고 속눈썹이 말을 진짜 안 들어요. 그래서 이렇게 라이터로 달궈주지 않으면은 컬이 잘 안 올라가더라고요. 진짜 거의 오 초 만에 쳐져가지고 컬 잡아주고 바로 마스카라 호다다닥 발라야 돼요. 마스카라는 요거 네오젠에서 메탈 맥시카라 이번에 리뉴얼 돼가지고 요걸로 쓸게요. 요게 또 오랜만에 쓰니까 되게 좋더라고요. 요게 어떻게 발리지 싶은 소린데 되게 한 올 한 올 볼륨감 있게 잘 발려요. 언더도 좀 누르듯이. 언더를 바를 때는 거울이 위에 있으면 좋아요. 사십오 도 위쪽. 아까 제가 여기에 있는 컬러 하이라이터로도 썼다고 했잖아요. 하이라이터로 살짝 이렇게 발라줄게요. 거울이 길어가지고 요거 팔레트 이렇게 보면은 얼굴 전체가 다 보이거든요? 화장할 때 괜찮다. 이렇게 하이라이터로도 발라줬습니다. 이 블러셔 최근에 되게 잘 썼는데 페리페라 선샤인 치크고요. 컬러명이 사 호 본캐 열공해. 도대체 무슨 뜻인지 모르겠어. <laughs> 무슨 의미일까? 본캐 열공해. 다른 컬러명은 끝나고 톡해. 집 밖은 위험해. 일 호입니다. 위험하지. 삼 호는 맛집 서치해. <laughs> 아무튼 사 호 본캐 열공해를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컬러 약간 그런 제가 좋아하는 페어칩 재질의 컬러예요. 나중에 그런 류의 컬러를 모아서 한꺼번에 보여드리려고요. 요즘 진짜 매일 바르고 있는 게 이 쓰리씨 블러쉬 블러셔 더블 띵크거든요. 클리어 에디션으로 나온 거? 이걸로 좀 경계를 잡아서 발라줄게요. 요게 되게 피부를 곱게 블러링 해주는 느낌이 많이 들어가지고 좋아하고 있어요. 이제 립 발라야 되는데 립! 립 뭐 바르지? 립도 힌스에서 새로 나온 립을 발라볼까 하는데 짜란! 이번에 힌스 신상 나올 때 요런 무드 네스트라고 제작을 해서 주셨어요. 요 안에 지금 립들이 가득 들어있는데 요게 진짜 예쁘거든요? 어, 지금 추리닝 차림이어가지고 이해해주세요. 요렇게 생겼어요. 힌스는 아, 요런 걸 참 잘하는 것 같아요. 요건 증정으로 줬던 것 같은데 지금도 주는지는 모르겠어요. 요 안에 힌스 신상 립이 가득해서 컬러를 한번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 힌스 무드 인핸서 리퀴드 매트고요. 온 스킨이랑 오픈 도어 이 두 가지 컬러를 좀 많이 사용을 했었어요. 그래서 요 두 가지 컬러로 발라볼게요. 이것도 립스코를 원하시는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네요. 요청이 좀 있었던 것 같기는 한데 찍을지 말지는 댓글로 결정해주시면 생각해볼게요. 요게 되게 미끄덩하게 발리는 그런 매트 타입이에요. 그래서 많이 바르시면은 조금 질감이 미끈미끈해서 잘 안 쌓이거든요. 그래서 얘는 딱 한두 번 바르는 게 예쁜 질감이에요. 이렇게 발라주고 립 브러쉬로 좀 펴발라서 밀착시켜줄게요. 여기 처음에는 되게 미끈미끈 매끈매끈하게 발리는데 밀착되면은 착 붙어서 묻어남이 별로 없는 립이거든요. 이렇게 외곽 쪽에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오픈도어 컬러를 중간에 슥슥 발라줄게요. 이 두 컬러 좀 섞어가지고 오버립을 해줄게요. 짜란! 진짜 오랜만에 렌즈도 꼈고 요거는 <laughs> 힌스에서 요 팔레트랑 컬렉션 나왔을 때 이렇게 스카프를 같이 줬어요. 그 스카프를 지난번 쓰리씨 리뷰 때도 한번 쓰기는 했는데 이렇게 보재기 마냥 뒤집어 써봤습니다. 스타일난다 요즘 보니까 이렇게 많이 연출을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해보고 싶었어요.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요즘 확실히 유행이 돌아오는 느낌? 돌고 돕니다. 이거 저 초딩 때, 유딩 때 엄마가 해줬던 머리거든요. 아무튼 요렇게 끝내봤어요. 청록색 포인트가 들어간 뭔가 분위기 있는 따스운 메이크업? <laughs> Get ready with me로 해봤는데 저는 이러고 운동 갈 거예요. 밥 먹고. 그러면 오늘 남은 하루도 <laughs> 행복하시고 힘내시고 맥락 없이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